이거 꿀 스틱인데요. 여행 갈 때 그냥 피곤할 때 한 잔씩 타먹기.
하나씩 빨아먹으면 맞아요.
이게 딱 스틱으로 나와서 너무 좋아. 여행 갈 때 딱이야.
23,000원.
이거 뭐예요? 술이에요? 이거 어디 있어요? 아, 진짜. <laughs> 아, 이쪽에 술이 있구나. 와, DMG? DMG 술 하나 살까? DMG. 이거 얼마야? 8,500원? 몇 도짜리? 25도. 네네네.
선물하기 좋지.
아, 제가 마시는 거예요. <laughs> 양구 농특산물. 명품 수박.
근데 이거
오.
겨울에 잘 잡숴. 뭔지 모르겠네.
언니 여기 강원도 상품권도 받나요? 아, 벌꿀이다. 방산벌꿀. 이거 완전 맛있어요. 시골 맛 나요. 시골 된장 맛. 저도 이거 2번 샀어요.
이게 그냥 이거 끓이기만
물만 부어, 뜨거운 물만 부어도 돼. 안 끓여도 돼.
자, 이거는 양구에서 우리 교수님이 인증하는 물건이에요.
여행 갈 때 아주 좋아요, 이거.
뜨거운 물만 부시게 되면은 김치기 좋아요.
저 이거 먹어봤는데요. 시골 맛, 시골 된장 맛 나요.
예, 예.
진짜 맛있어요. 강력 추천.
김밥에다 이거 최고예요.
라면 먹는 것보다 훨씬 나아요. 시래기 된장, 물만 부으면 돼. 후회 안 해, 저거. 10호 25,000원.
양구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.
양구쌀 최고.
예, 양구 아이고
<gasps> 우와, 이만큼 산 거예요?
옛날에는 젊은 시절에 이런 거 안 샀어.
대박.
근데 가져가고 너무 잘 먹는 거야. 싸잖아.
아,
이거 뿌리면 언니야 엄청 많아.
그래요?
그럼요.
<laughs>
사갈 거야.
진짜 싸네.
1,000원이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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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도 안 돼요. 이게 2,400원밖에 안 해?
뿌리면 엄청 많아.
그러니까요. 근데 나물 요리를 잘 못해서. <laughs> 오, 많이 사셨네.
가서 사가서 낼 거야.
어머. 여기 그러니까 이게 오길 잘했다니까요.
그러게, 그러네.
왜냐면 여기 농산물도 좋고 딴 데서 이런 거 못 사요. 아, 이거 시래기도 사가고 싶다.
저기 시래기 삶아놓은 거 있어.
쌀만한 거? 아니, 냉동실에 있어. <laughs> 이거 뭘 욕심 부리면 안 돼. 아니, 무슨 나무를 이렇게 많이 사요? 어머, 세상에. 대박이다.